함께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우리 시간 함께 나눌 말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칠십구 면에 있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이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네, 하나님의 말씀 제가 받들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이 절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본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아멘. 어, 얼마 전에 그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예능 프로그램이 하나 있었습니다. 여행에 관련된 프로그램인데 제목이 참 재밌습니다. 뭐냐면 태어난 김에 세계 일주라는 프로그램인데요.
뭐 저도 여행과 관련된 프로들, 뭐 컨텐츠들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 좀 즐겨서 봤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프로그램의 이름이 태어난 김에 세계 일주라고 했던 게 무엇이냐면, 그 예능 프로그램의 주인공이 한 웹툰 작가였는데 그 웹툰 작가가 그동안 보여줬던 자신의 삶, 그 개인적인 삶의 모습이 정말 태어난 김에 사는 것 같은 그러한 삶이었기 때문입니다. 뭐 큰 의미를 삶에 두지 않고 그냥 흘러가는 대로, 그냥 어, 사는 대로 그냥 사는 어, 그러한 모습, 뭐 심지어 뭐 대충 사는 것 같이 보여지는 그런 모습, 어, 이런 모습을 방송에서 보여주다 보니까 누리꾼들이 아, 이 사람은 태어난 김에 사는 것 같다, 어, 이러한 이야기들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그러한 말들이 이 프로그램의 제목이 어, 되는 것이죠. 지금은 그래서 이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태어난 김에 산다라는 말이 뭐 하나의 유행어처럼 사용되고는 있습니다만, 저는 이 말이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의 삶을 관통하고 있는 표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뚜렷한 목적이 없이 확실한 방향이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그러니까 말 그대로 태어났으니까 어쩔 수 없이 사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 많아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이러한 현상이 나의 삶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를 알지 못하고 그저 그냥 태어났으니까 사는, 어쩔 수 없이 살아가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 우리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에도 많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스스로의 삶은 어떠한지, 나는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삶 속에 늘 기쁨이 넘쳐나고 삶 사는 게 늘 즐겁다면 참 감사하겠지만, 대부분 매일마다 즐겁고 기쁨을 누리면서 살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삶을 누리면서 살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냥 태어났으니까 살아가는 삶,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가 우리도 역시 있다라는 것이죠. 제가 방금 누린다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이 누린다라는 말은 이 사전에서 찾아보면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간에 나에게 주어진 것들을 마음껏 사용하고 나누는 것이 누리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 참 많이 있는데 우리는 그 중에서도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을 마음껏 누리면서 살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그냥 살아가기가 너무 힘들고 결국은 하나님을 믿고 따라야 할 이유를 잃어버리게 되면서 그저 태어났으니까 살아가는 그러한 인생들이 많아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많은 것들 중에서 우리가 가장 누리기 어려운 그 나의 삶을 과연 어떻게 누리면서 살아야 할까? 왜 도대체 우리는 우리의 삶을 누리면서 살지 못할까? 왜 우리는 결국에는 태어났으니까 태어난 김에 사는 인생처럼 살아가게 되는 것일까에 대해 좀 이야기를 나누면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그리고 감사가 즐거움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이 시간 분명히 우리 모두가 깨닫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왜 우리의 삶을 누리면서 살지 못하는 걸까요?
왜 정말 태어난 김에 사는 인생처럼 살게 되는 것일까요? 아마 여기 있는 분들 중에서 또 온라인으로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삶을 마음껏 누리면서 산다라고 자신하는 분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 삶이 너무 즐겁고 행복하며 살아갈 때마다 기쁨이 넘쳐나는 사람을 찾는다라는 것은 사실 어떻게 보면 불가능한 일이겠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선물 같은 삶을 마음껏 사용하고 그것을 나눈다라는 것은 그저 성경 안에만 등장하는, 혹은 뭔가 뭐 로또에 당첨된 사람들을 우리가 부러움의, 부러움의 눈으로 바라보듯 그저 나와 다른 특정한 누군가에게 주어지는 특정한 은혜인 것처럼 우리는 생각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삶을 누리면서 살지 못하는 이유, 우리가 그냥 태어났으니까 태어난 김에 산다라고 생각하게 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우리의 삶이 그만큼 힘들기 때문이겠다라는 것이죠. 기쁜 일이 있어도 그것을 상쇄시킬 만큼 힘든 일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즐거움이 생겨나도 그 즐거움을 없애버릴 만큼의 근심과 걱정이 한순간에 찾아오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삶을 누리면서 살지 못합니다. 우리는 늘 광야와 같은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것은 둘째치고 이 광야라는 지형이 가지고 있는 특징은 끊임없이 변한다라는 겁니다. 모래 폭풍이 한번 몰아치고 나면 하룻밤 새에 있던 언덕이 사라지고 없던 골짜기가 새로 생겨난다라는 것이죠. 과거의 경험이나 다른 사람들의 조언이 막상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것을 느낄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이 그렇습니다. 이제까지 옳았던 답이 더 이상 통하지 않을 때가 있고 새로운 도전을 늘 해야 되는 것을 요구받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도전의 결과를 우리 스스로가 책임져야 하는 그러한 삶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 보니 우리는 우리의 삶을 누리지 못하며 그저 태어났으니 살아간다라는 마음을 갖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삶이 즐거운 것이 아니라, 삶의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것이 아니라 부담과 막막함만이 가득할 뿐이라는 겁니다. 성경에는 위대한 많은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방금 이야기드렸던 그런 슈퍼맨과 같은 인물들이 정말 많이 등장하지만 그러한 모습이 아닌 우리와 흡사한 연약함 그리고 부족함을 보여주는 현실적인 인물들도 이 성경 안에서는 만나볼 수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두 명 정도를 꼽을 수 있는데 한 명은 요나라는 인물입니다. 이 요나는 선지자라고는 하지만 인간이 가진 아주 기본적인 본성과 그리고 솔직한 감정을 그대로 보여주는 인물입니다. 니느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라는 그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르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지만 결국 풍랑을 만나 바다에 제물로 던져졌고 물고기가 그를 삼킨 뒤 원래 가려고 했던 니느웨 해변에 도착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곳에서 말씀을 전했고 많은 사람들이 회개함으로 변화되었지만 그동안 이스라엘을 괴롭혀왔던 그들이 내신 하나님께 심판받기를 원했던 그 요나는 하나님 앞에 토라지게 됩니다.
이 요나라는 인물은 인간이 가진 그 두려움과 미움이라는 정말 날것의 감정을 잘 보여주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그와 더불어 인간의 연약함을 보여주는 인물이 또 한 명 있는데 바로 욥이라는 인물입니다. 물론 욥이라는 인물도 한편으로는 정말 슈퍼맨과 같은 그런 대단함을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욥이 보여준 연약함은 요나와 같이 그런 부정적인 의미에서의 연약함이 아니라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잘 보여주는 좋은 예시라 할 수 있겠죠. 이 한국교회는 예로부터 신앙생활을 잘하면 축복을 받는다라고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진리가 아니라는 것을 욥이라는 인물을 통해 우리는 잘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가 아무리 의롭게 살아도 하나님 없이는 결코 살 수 없다라는 것을 욥이라는 인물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욥은 큰 부자였음에도 부자였고 또 훌륭한 자녀를 열두 명이나 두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을 정말 잘 섬겼던 의인이었죠. 그러나 하루아침에 그 많던 자녀와 재산을 다 잃고 건강까지 잃어 병에 걸리게 됩니다. 욥의 부인까지도 욥을 저주하는 그런 참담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는데요. 욥을 위로한답시고 찾아온 세 친구들은 자기들의 논리로 욥을, 욥의 고난을 함부로 해석하며 죄로 인해 벌을 받는 것이니 회개해야 한다라고 욥을 몰아붙였습니다. 이 화가 난 욥은 자신이 결코 하나님께로부터 벌을 받을 만한 죄를 짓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며 억울함을 호소하죠. 그리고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왜 자신에게 이러한 고통을 허락하셨는지 묻습니다. 이것이 욥이 보여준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아무리 의인처럼 살아도, 정결하고 거룩하게 살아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고난과 어려움은 늘 찾아올 수 있다라는 것, 이것을 우리가 욥의 삶을 통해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욥이 물론 슈퍼맨 같았다라는 것은 그가 이러한 와중에도 믿음을 잃지 않았다라는 것인데, 사실 우리가 이런 상황에 놓여 있다면 그렇게 믿음을 잃지 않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누리지 못하며 그저 태어난 김에 살아가는 인생과 같이 살게 되는 것, 우리의 삶이 기쁘지 않고 즐겁지 않은 이유, 이것은 우리가 요나와 욥의 모습을 통해 찾을 수 있습니다. 요나처럼 두려움과 미움이라는 감정이 우리 안에 가득하기 때문에, 그리고 욥과 같이 나름 열심히 살고 열심히 신앙생활 했는데도 고난과 어려움을 늘 맞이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주신 삶을 마음껏 누리며 살지 못한다라는 것이겠죠. 그렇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삶을 누리지 못할 때, 나의 삶 속에서 기쁨과 감사의 제목을 찾기 힘들 때, 삶이 더 이상 즐겁지 않을 때, 우리가 태어난 김에 사는 인생처럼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잠시 멈춰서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냥 그대로 살아가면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필요로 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그냥 흘러가는 대로 태어난 김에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내가 지금 삶을 누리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면 우리가 달려가는 그 인생의 길을 잠시 멈춰야 합니다. 무언가를 위해 달려가고 있었다면 그것도 잠시 멈추고 앞만 보고 걸어가고 있었다면 그 걸음을 멈춰야 합니다. 그리고 멈춰섰으니 우리의 삶을 어떻게 하면 누리면서 살 수 있을지 고민하고 재정비한 뒤에 다시 달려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을 어떻게 누리면서 살 수 있을까요? 원하든 원하지 않든 하나님께서 선물로 우리에게 주어주신 삶입니다. 하지만 누리기에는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일들, 두려움과 미움이 가득하고 내가 아무리 잘해도 생겨나는 여러 고난들로 인해 누리고 싶어도 누리지 못하는 삶, 기쁨과 감사가 없는 삶을 우리는 어떻게 누리면서 살 수 있는 것일까요? 결국 정답은 하나입니다. 하나님께 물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냥 내 인생은 그렇다고, 나는 어쩔 수 없는 존재라고, 늘 이렇게 이러한 일들이 반복된다라고 인정하면서 체념하면서 사는 게 아니라 왜 내 삶이 이 모양인지, 왜 내 삶이 이런 것인지 끊임없이 하나님께 물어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내가 열심히 살았는데도 왜 내 삶의 고난은 계속되고 있는지, 왜 내 마음에 요나와 같이 두려움과 미움이 가득한지를 하나님께 여쭤봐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물음에 하나님은 분명히 대답하실 겁니다. 물론 그 하나님의 대답이 내 마음에 들지 않고 이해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계속 계속 물어봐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나의 의문과 하나님의 대답이 가지고 있는 그 간극이 조금씩 좁혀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나의 삶에 일어나는 여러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한 그 큰 그림이 무엇이었는지를 우리가 조금씩 알게 된다라는 것이죠. 방금 말씀드렸던 요나와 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요나가 니느웨의 말씀을 전하고 그들이 모두 엎드려 회개하는 것을 보자 요나는 하나님께 묻습니다. 도대체 이들을 왜 이렇게까지 사랑하시냐라고 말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요나서 사 장 십 절 십일 절에 이렇게 대답하시는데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요나서는 이 말씀으로 결국 마무리가 되지만 이러한 하나님의 대답을 통해 요나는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내가 가진 미움이 얼마나 부질없는 것이었는지를 알게 되었겠죠. 욥도 그렇습니다. 그의 삶에 일어난 그 이유 없는 수많은 고난 속에 욥은 도대체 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이러한 고통을 주셨는지 계속해서 묻습니다.
하나님께서 대답을 하시는데 대답이 조금 엉뚱합니다. 오히려 욥에게 역질문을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무려 칠십여 개나 되는 질문으로 욥에게 대답하십니다. 근데 하나님의 대답은 욥의 질문과 조금은 초점이 맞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욥은 자신이 왜 이렇게 고난을 겪어야 하는지에 대한 억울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설명을 요청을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의 대답 대신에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창조 세계에 대한 신비가 어떤 것인지를 아는지 계속 질문하신다라는 것이죠. 어찌 보면 좀 맞지 않는 질문과 맞지 않는 답인 것 같습니다. 욥이 계속해서 질문한 것도 아마 그런 것이었을 겁니다. 원하는 대답이 아니었고 내가 원하는 어, 내가 알고 싶었던 답이 아니었기 때문이었겠죠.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의 큰 그림이었다라는 겁니다. 욥의 반복되는 질문과 하나님의 반복되는 대답으로 인해 욥과 하나님 사이의 간극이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소 엉뚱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그 대답을 주신 이유를 욥이 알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 이유는 하나님을 신뢰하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위대한 창조 세계를 지은 분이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라는 그 하나님의 뜻, 그 모든 것이었다라는 것을 이 계속되는 물음 속에서 욥은 알게 됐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즉시, 그것을 깨닫게 된 즉시 욥은 이제 물음표를 던지는 것을 중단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기로 결단합니다. 우리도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하나님께 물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내 삶이 왜 이 모양인지, 왜 내 삶 속에서 기쁨과 감사를 찾아보기 힘든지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삶을 누리지 못하게끔 만드는 그 수많은 요소들, 그저 태어난 김에 살아가게끔 만드는 수많은 나의 삶의 환경들, 그러한 것들이 내 삶에 왜 존재하는지 요나처럼 욥처럼 우리는 하나님께 계속 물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대답하실 겁니다. 처음에는 그 대답이 이해하지 않, 이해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계속 묻고 또 물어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그 간극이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게 된다라는 것이죠. 결국은 그 이유를 우리는 알게 될 겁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그 이유를 깨닫게 된다면 이 모양 이 꼴이라고 생각했던 우리의 삶, 누릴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생각되었던 나의 삶에 담겨진 그 하나님의 위대한 뜻과 계획을 발견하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을 이제 마음껏 누리며 기쁨과 감사의 제목을 계속해서 발견하며 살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이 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아멘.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되어지는 많은 일들 가운데 담겨진 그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지금 당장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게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계속 묻고 또 묻는 그러한 일들을 반복한다면 어느 순간 그 계획을 정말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있는 것처럼 생생하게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요나가 그랬듯 그리고 욥이 그랬듯 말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나를 그 어떤 존재보다 더 잘 아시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알게 된다라는 것이죠. 어릴 적 어, 넓게만 보였던 학교 운동장이 어른이 되어서 다시 가보면 아주 작게 보이는 경험들 해보셨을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그분의 뜻을 묻고 또 물으며 그분의 뜻과 나의 생각의 간극을 점점점 좁혀가게 된다면 영적으로 아기와 같았을 때 가졌던 그 많은 물음표들이 점점점 느낌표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께 물으며 하나님의 질, 하나님의 대답과 나의 질문의 간극을 줄여가서 내 삶이 충분히 누릴 가치가 있는 삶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삶을 누리며 사는 것이 사치인 것처럼 여겨지는 세상 속에서 참 힘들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앞만 보고 달려가던 우리의 발걸음을 잠시 멈추시길 소망합니다. 세상은 빨리 가면 성공한 것이라, 세상은 먼저 도착하면 성공한 인생이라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의 뜻 안에선 아닙니다. 옳은 길을 가는 사람이 성공한 사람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하나님, 도대체 나의 삶은 왜 이렇습니까? 도대체 이러한 문제와 아픔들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대답이 들리지 않는다 해도 계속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사람이나 환경 그리고 상황들을 통해 우리에게 대답하실 겁니다. 그 대답이 조금은 엉뚱하게 여겨질 수 있고 전혀 이해되지 않을 수 있지만 그래도 또 물으시길 소망합니다. 그러다 보면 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의 간극이 조금씩 좁혀져 갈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삶에 일어나는 여러 상황에 대한 이유를, 원인을, 그리고 그 안에 담겨진 하나님의 뜻과 위대한 계획을 당장에는 거울로 보는 것처럼 희미하게 보일지라도 언젠가는 생생하게 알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을 마음껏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기쁨으로 감사로 채워질 수 있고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그 우리의 삶이 주님 안에서 즐거워질 수 있는 겁니다. 어, 이 어떤 책의 제목이 참 인상 깊었는데 아까 태어난 김에 사는 인생이다라는 이야기 드렸죠. 조금 비슷한 표현인데 쓰러진 김에 엎드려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책의 제목이 있습니다. 저는 아까 그 태어난 김에 사는 인생과 완전히 반대되는 말이라고 생각됩니다. 쓰러진 김에 엎드려 하나님을 만났다.
우리의 삶을 누릴 만한 여유가 없어서 태어난 김에 살아가는 삶을 그저 흘러가는 대로 대충 의미 없이 살아가고 있다면, 이제는 너무 힘들어 쓰러진 김에 우리가 모두 엎드려 하나님의 뜻을 묻고 또 물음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삶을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그 삶을 마음껏 누리며 사는 우리 모든 마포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삶은 참 힘든 일들이 많고 고난이 많아 마음껏 하나님이 주신 그 선물로 주신 삶을 누리며 살기 힘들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유 없이 일어나는 수많은 고난들과 아픔들, 내 안에 잠재되어 있는 미움과 또한 두려움들로 인하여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누리지 못하고 그저 태어난 김에 사는 인생처럼 그저 흘러가는 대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한 고난과 아픔들, 또 이유 없는 여러 가지 일들과 상황, 환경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계획이 무엇인지를 끊임없이 묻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대답을 우리가 온전히 이해할 수 있을 때까지 또 묻고 또 묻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뜻을 우리가 깨달을, 깨달을 때에 우리의 삶을 이제 마음껏 누리며 살 수 있고 기쁨과 감사와 즐거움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하며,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하나님 쓰러진 김에 엎드려 기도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그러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들, 요나와 욥과 같은 인생들 살아가는 우리 모든 마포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